안녕하세요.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장애인 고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전소양 재활상담사입니다. 제가 속한 고용지원팀은 장애인의 보통의 삶 중 경제적 자립을 지원하는 팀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일하는 팀인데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복지관이 속한 강동구청과의 연계사업인 강동구 장애인 일자리 사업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강동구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강동구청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복지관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사업체 개발과 신청에서부터 사후 지원까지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사업은 복지카드를 소유하고 있는 만 십팔 세 이상의 장애인이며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동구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참여자의 모습을 영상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그럼 실제 근무한 현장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일자리 참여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노미애라고 합니다. 저는 녹음 도서 제작 분류 작업과 그리고 스캔 도서 수정 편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야 되니까 녹음을, 책을 읽어주는 녹음 봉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책을 분류를 해야 돼요. 끊어주는 거. 그래서 그 책을 분류할 수 있게끔 제가 작업을 하고 있고요. 또 스캔 작업도 마찬가지로 책을 읽어주는 기계가 있는데 그걸 읽을 수 있는 스캔 작업을 수정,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낱말이 틀리거나 띄어쓰기가 잘못된 것 같은 거를 제가 수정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부분은 많지요. 근데 제가 여기선 필요한 사람이라는 게 너무너무 제가 보람이 있고요. 그 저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녁에 누구 말 맞다나 집에만 있으면 오히려 취미생활을 못 하는데 직장생활을 하니까 퇴근, 퇴근하면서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요. 오히려 더 부지런하다 그럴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각장애인 복지관 선생님들은 너무너무 저한테 잘해주시고 맨 처음에 많이 겁났었어요. 내가 일을 하지 못하면 어떡할까. 주어진 임무가 이제 있는데 어떡할까. 그러면서도 매일매일 제가 기도 제목이 오늘 주어진 임무를 잘하게 해달라고 그 기도하거든요. 근데 다행히 길을 잘하고 있어서 또 선생님도 또 내년에도 와주셨으면 하니까 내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꿈들마켓에서 일하는 박은서입니다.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페에서 판매하는 모든 음료, 제조 및 포스 업무, 매장 청소와 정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손님, 제가 직접 만든 커피를 맛있다고 하시고 약간 뿌듯하기도 하고 더, 어, 커피를 더 하고 싶습니다. 음, 제가 여기서 일해보니까 점장님께서 잘해주시고 손님들도 커피 맛있다고 하니까 어, 또 바리스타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점장님처럼 음, 어, 매니저가 되고 싶은 꿈이에요.
네, 강동구 일자리 소개로 암사일동 주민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전성이라고 합니다. 그 구청 사이트에서 강동구 장애인 일자리 상담을 통해서 요 이런 일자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소개받고 그다음에 신청을 해서 여기 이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주로 그 민원인이 오셨을 때 해당 업무에 따라서 어, 담당 주무관을 안내를 맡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증명서 발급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복, 그 수급자분들 오셨을 때 전기나 가스나 이런 거 할인 신청, 에너지 바우처 같은 거 할인 신청하는 서류 작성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개인적인 업무를 어르신들이 어, 도와달라고 하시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나, 나이가 연세가 높으신 분들은 한글이 제대로 안 되신 분들이 있어서 서류 쓰는 거가 굉장히 힘들어 하실 때 그때 이런 걸 도와드린다거나 뭐 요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어요. 예. 어떤 뭐 대가를 바라고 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제 민원인들 중에서 고맙다고 여기 백조 세트나 이런 필통 같은 걸 직접 본인이 종이공예를 취미로 하시는 거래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 갖고 이렇게 주시는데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이걸 받아서 써도 되나 싶어서 하는데 굳이 막 이렇게 만들어서 주시니까 감사하게 쓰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소소하게, 그리고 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탕 같은 거를 뭐 이렇게 주고 가신다던가 뭐 소소한 그런 것들이 작게 감동이 오니까 일하면서 피곤해도 그런 거 한 번, 한두 번으로 또 피고, 피로니, 피고, 피로가 또 싹 가시고 굉장히 좀 보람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직무는 해당 배치지에 따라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직무가 제한된 것이 아닌 기관에서 요구하는 직무와 참여자의 능력을 고려한 직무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기에 모두가 만족할 만한 직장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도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활성화를 위하여 우리 구의 특성에 맞도록 지역사회 내 수요조사를 진행, 인력이 필요한 사업체와 장애인 일자리 사업으로 확대될 수 있는 곳을 접촉하여 사업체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올해 새로 강동구 내 기관을 대상으로 학교 내 사무보조, 청소년 프로그램 보조, 노인 식사보조 직무 등을 개발하였습니다. 장애인 당사자가 더욱 다양한 곳에서 일자리를 경험해 볼 수 있고 소득을 보전할 수 있으며 해당 기관에서도 장애인 의무교육률 달성 또는 사회공헌의 파견 형식의 인력 충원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민간기업에서도 아이티 관련 사무보조, 바리스타, 재택근무 등 장애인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 것처럼 일자리 사업으로 참여하다 실제 해당 기관으로 취업이 연계될 수 있기에 강동구 내 장애인 고용에 대해 관심이 있는 사업체가 있다면 고용지원팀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그럼 강동구 내에도 더 다양하고 편견이 없는 장애인 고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